오늘은 전투 이야기를 할 건데요. 대부분의 전투가 너무 비슷하다라는 의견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똑같이 가면 우리만의 색깔을 과연 낼 수 있을까? 과정이 반드시 되게 중요하게 드러나야 된다, 우리 게임은.
저희는 이제 묵직한 전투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조율을 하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 이 부분이.
안녕하세요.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개발을 총괄하고 있는 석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서 디렉터를 맡고 있는 김성희입니다.
엠엠오알피지 전투에 대한 여론들을 좀 보면 대부분의 전투가 너무 비슷하다라는 의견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기존의 엠엠오알피지들은 저희가 봤을 땐 다 속도 중심의 전투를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손이 안 보일 정도로 빠른 전투를 보여주는데 이렇게 똑같이 가면 우리만의 색깔을 과연 낼 수 있을까? 그 다음에 북유럽이라는 컨셉이 거칠다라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남성적인 어떤 전투, 그리고 무겁고 진중한 전투를 보여주기 위해서는 속도가 너무 빠르면 안 되겠다. 다만 타격감은 좀 보여줘야겠다. 그래서 이제 엠엠오알피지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가 몰이사냥 범위 공격 이런 거 엠엠오에서 많이 하잖아요. 어, 이쪽으로 좀 우리가 풀어보자.
또 하나로 이제 앞에 있는 대상을 공격을 할 때 난 분명히 뭔가를 휘둘렀는데 앞에 있는 애만 맞고 옆에 있는 애는 안 맞는다는 거죠. 좀 이상하게 보였던 거죠, 그 부분 자체가. 그래서 저희는 이제 범위도 그냥 전부 다 범위가 아니라 그 궤적에 맞춰서 그 궤적에 딱 합당한 그 기준을 잡고 거기서 이제 범위 공격을 넣기 시작하게 된 거죠.
범위는 이제 단일 공격에 치환되는 반대편의 얘기지만 속도라는 키워드에 치환되는 반대편의 얘기는 과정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속도가 빠르면 과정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리액션을 해줘야 되는 그 상대편도 리액션 할 틈도 없어요. 왜냐면 내가 지금 리액션 하기 전에 다음 타를 맞을 거기 때문에 과연 이 방법밖에 없냐, 엠엠오에서. 그래서 과정이 반드시 되게 중요하게 드러나야 된다, 우리 게임은.
근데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속도 자체를 아예 무시했던 건 아니고 속도도 중요하죠. 속도가 느리게 되면 약간 답답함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유저들은. 그래서 저희가 되게 고민도 많이 하고 약간 의견도 약간 충돌이 되면서 했던 부분이, 저희는 이제 묵직한 전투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데 속도가 빠르면 약간 가-, 동작이 가벼워질 수밖에 없잖아요. 가벼움하고 답답함 사이에 이 조율을 하는 게 조금 길었어요. 좀 힘들었어요, 이 부분이.
근데 거기서는 수치가 영 점 일만 바뀌어도 또 맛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갑 찾아가는 시간들이 조금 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맞는 대상도 저희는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속도 중심의 다른 엠엠오알피지들은 때리기 바쁘거든요. 맞는 애는 하는 역할이 없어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전투에서의 약간 타격감은 이렇게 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피격자가 어떻게 맞아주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리액션을 보여주기 위해서 공격자가 움직이는 그 액션 무브와 피격자의 액션 무브를 조합을 해서 되게 다양, 다채롭게 보일 수 있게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위해 모션 캡처를 저희가 사용을 했는데요. 특히 그 모션 캡처 중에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브릿지라고 하는 중간 연결 동작, 그리고 후 동작, 그리고 가속도, 이 부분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 모션 캡처를 하는 배우분들하고도 얘기를 많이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니시기도 처음에 김성희 디렉터가 제안을 했을 때 그래 한번 해보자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좀 나는데,
초반에 이제 피니시를 고민했을 때는 뭐 이 흐름을 한번 딱 끊어주는 역할로 딱 종결되었다는 느낌을 주고 싶었는데, 우리가 엠엠오알피지다 보니까 어, 유저들은 보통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피니시를 해서 내 다른 사람을 사냥하는 동안 그 시간이 나만 멈춰져 있으면 나는 왠지 손해보는 느낌일 것이다.
요게 좀 중요한 게 저희가 액션을 강조하지만 저희는 엠엠오알피지잖아요. 액션 알피지면 액션만 강조하면 되지만 엠엠오알피지는 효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보여지는 액션에서 효율이 감소되면 또 그건 마이너스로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사냥, 사냥에 대한 유지력, 그러니까 전투의 지속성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버프라든가 이런 것들을 피니시해서 그걸 보강을 하는 작업을 추가적으로 했죠. 그래서 유저분들이 피니시가 나왔을 때 단순히 연출이 아니라, 아, 내가 조금 더 이 피니시를 이용해서 조금 더 사냥의 지속력, 그리고 조금 더 강함을 느낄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를 했어요.
지금 모바일과 피씨 cross platform 엠엠오알피지들은 기본적으로 자동 전투를 지원하잖아요. 그럼 이제 자동 전투를 한다는 건 내가 키우고 있는 이 캐릭터가 노는 걸 지금 바라볼 상황들이 되게 많다는 건데, 바라보는 맛이 일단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좀 했었고,
전투의 몰입감을 좀 높이고 좀 더 사실적인 표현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플레이에 따른 카메라 연출을 저희가 다양하게 활용했습니다.
일단 저희가 전투를 보려면 그 펼쳐지는 모습을 어떻게 보여줄 거냐, 그 출발이 카메라라고 봤어요. 카메라부터 모든 게 달라지는 거죠.
그 뭐 아트도 그렇지만 이 전투에도 과정을 계속 강조를 하는데 이 디테일이 잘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유저들이 체감을 딱 하고 약간 몰입할 수 있는 카메라가 뭘까, 이 부분에서 고민을 많이 했고, 디테일 같은 걸 표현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뭐 콘솔 액션이라든가 이런 카메라를 많이 참고를 했고, 또 엠엠오알피지에서의 카메라도 많이 참고를 했고, 그러면 저희가 또 액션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장시간 보게 되면 또 힘들 수가 있거든요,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경우엔 직접 또 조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는 내가 조작하는 맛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 두 가지 맛, 보는 맛과 조작하는 맛, 이 두 가지를 다 살리는 방향으로 전투를 풀고자 좀 했던 거예요.
조작감에 필수로 따라오는 게 판정 시스템이 달라야 돼요. 이제 후판정 같은 경우에는 그 공격 부위를 눌렀을 때 피격자가 맞았는지부터 체크를 하면서 맞았을 경우에 계산이 거기서부터 들어가서 데미지를 입히는, 약간 계속 과정을 보고 피하는 방식을 이제 후판정이라고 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동기화죠. 그럼 이제 서버와 클라이언트 간의 동기화가 잘 맞지 않으면 어? 나는 피했는데 왜 맞아? 이 부분에 대한 처리가 좀 선판정보다는 좀, 좀 까다롭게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다 맞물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빠른 전투를 채택했다면 후판정을 못했을 수도 있어요. 별 의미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피하고 자시고 이미 판정이 급빠른데 내려졌을 거고, 또 내려지지 않으면 유저가 봤을 때 그 빠른 속도랑 실제 판정이 달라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적절하게 저희 색깔만의 어떤 공격 속도와 과정을 드러냈기 때문에 후판정도 정도 명료하게 가능한 거고, 유저가 개입할 시간도 줄 수 있는 거죠.
물론 선판정 시스템을 도입하더라도 이제 컨트롤 요소는 넣을 수는 있어요. 뭐 회피라든가 뭔가를 했을 때 회피했다 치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희가 좀 애니메이션 좀 다이나믹하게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
그리고 이제 후판정을 가고자 했으면 후판정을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이제 회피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피하는 거잖아요. 저희는 이제 유저가 원하는 방향, 그냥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약간 원하는 방향으로 다 회피를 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돌진처럼 회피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앞으로 하면. 돌진기는 뭐냐면 저희가 스킬마다 씨씨라든가 연계가 되는 그런 기능들이 있거든요. 돌진기는 그거 씨씨기를 해제하는 기능이 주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 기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컨트롤 요소로 저희가 제공을 한 거기 때문에 이제 자동 진행이나 이런 데선 진행이 제공을 하진 않고요.
누군가는 자동이 꼭 필요할 수 있어요. 저는 그걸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누군가는 직접 조작했을 때의 어떤 그 맛, 그 다음에 그 리액션이나 그 결과들이 달라지는 그 과정들을 또 중요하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요게 구분이 잘 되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한 거예요.
좀 더 설명드리면 저희가 일반적인 뭐 스토리 진행이라든가 일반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자동 플레이 진행 중에는 컨트롤의 비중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어, 컨트롤 요소가 주가 되는 컨텐츠를 따로 제공을 할 생각이거든요.
어, 근데 지금 얘기 중에는 다음 성장편에 좀 등장해야 될 내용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이 자리에서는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오늘은 전투 얘기에 좀 집중하시죠.
그러시죠. 아, 그리고 여기에 각 캐릭터별의 전투의 다이나믹함을 더해준 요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스킬인데요. 스킬 중에서도 그냥 스킬이 아니라 스킬을 성장할 때마다 바뀌는 요소가 있습니다.
스킬 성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계속 강조하는 엠엠오알피지로서의 어떤 전투에서 스타일적인 부분과 전투를 직접 경험하는 맛하고 별개로 내 캐릭터가 레벨업하고 더 강해졌을 때 내가 더 강해졌다고 느끼는 가장 큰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오래 잡던 몬스터를 지금 이제 더 짧은 시간에 잡을 수 있게 됐다. 이 부분하고 더 멋있게 잡을 수 있게 됐다. 이 두 개가 공존을 하게 되면 어, 나 성장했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희는 약간 비주얼도 바뀌고, 그리고 효율, 그리고 저희가 범위 공격이 주잖아요. 그 범위에 대한 기준 이런 것도 바뀌게 되고, 그래서 스킬이 성장할수록 내가 사냥하는 패턴과 효율이 좀 달라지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사실 전투의 대표 컨텐츠 중에 하나는 또 보스 사냥이잖아요.
네, 댓글을 보니까 보스 패턴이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뭐 보스들이 다 각기 다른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진짜 액션 게임은 아니잖아요. 엠엠오알피지이기 때문에 이 액션이란 측면에서 조작을 너무 강조하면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스펙이 됨에도 불구하고 그 조건들 때문에 클리어를 못한다거나 불합리한 어떤 상황들을 맞닥뜨리실 수가 있을 건데, 누구나 상황 딱 인지해서 바닥에 어떤 마크들이 그려져요. 어, 저 위험한 마크다. 그때 내가 회피기를 딱 사용해가지고 피하면 강력한 몬스터의 스킬을 피할 수 있고, 요런 부분을 좀 많이 강조했던 것 같고,
사실 이제 소위 말하는 약간 장판이라고 하는 바닥을 피하는 행위 자체가 이미르뿐만 아니라 뭐 많은 엠엠오알피지라든가 많이 사용하는 기법인데, 저희는 그거를 조금 한 번 더 들어가서 계속 다르게 변수로 적용될 수 있게 다양한 장판, 그 피하는 지역, 그거를 최소한의 약간 공략을 가지고 할 수 있게 좀 구성을 했고요.
근데 이조차도 사실은 어려울 수 있거든요, 누군가에게는. 그래서 강력한 이벤트 때 누구나 동일한 경험을 하되 유저 개입은 또 쉽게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없을까? 라는 고민이 좀 있었고, 김성희 디렉터가 저한테 제안했던 게 큐티이였어요.
네, 저희가 이제 퀵타임 이벤트를 어, 제공할 수 있었던 이유 자체도 과정이 보이는 전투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살짝 끊어주면서 그 이벤트를 발생시켜서 그거를 이제 해결해 나가는 기능을 할 수가 있었던 거거든요. 실제로 딱 테스트를 해봤을 때 느낌이 괜찮았어요.
김성희 디렉터랑 같이 이제 전투에 관련해서 많이 얘기를 좀 나눴는데, 저희가 사실 전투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기도 하고 또 게임 그 자체도 또 사랑하는 사람들이니까 되게 즐거우면서도 길게 얘기를 좀 나눴던 것 같아요.
아직 이 전투랑 액션 쪽에 대해서 많이 못한 얘기가 많지만 조금이나마 유저들, 유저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또 약간 기존의 엠엠오알피지와 좀 차별되는 전투를 계속 액션을 만들고 있으니까 어, 다시 뵙는 그날까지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투라는 시스템이 중요한 만큼 또 구현하고 개발하는 데 어려움도 큰 것 같아요. 이제 추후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세상에 나오게 되면 많은 분들께서 서버에 접속하셔가지고 이 즐거운 전투를 즐겁게 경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다음 영상도 잘 준비해서 빠른 시간 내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